안녕하세요, 아이티라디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엔 많은 스마트폰의 출시와 사건 사고들이 있었는데요. 하반기 스마트폰 소식들을 간단하게 정리해봤습니다. 안드로이드 쓰시는 분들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한국인만을 겨냥한 스파이웨어가 평범한 앱으로 위장해서 정보를 빼돌리고 있다고 합니다. 더 해커뉴스에서 보안업체 짐페리움 연구원은 한국인 피해자가 벌써 천 명 이상 발생한 폰스파이라는 malware를 발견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연구원 아진 야스언트에 따르면 안드로이드 생태계에 있는 폰스파이 앱은 스물세 개나 된다고 하는데 사진이나 요가, 스트리밍 서비스 등 일상적인 앱으로 위장했다고 합니다. 막 설치했을 때는 피해 징후가 없어서 알아차리기도 힘들다는데 이를 막기 위해선 비공식적인 경로로 안드로이드 앱은 설치하지 않고 출처가 불분명한 앱에는 접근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팬 에디션 출시 확정 소식인데요. 원래는 지난 팔월에 출시할 계획이었다고 하는데 반도체 부품 수급 차질로 인해 계획에 지장이 생기면서 아쉽게도 생산이 늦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십일월 십삼일 해외 아이티 매체 폰 아레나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쯤 매스 프리미엄 스마트폰인 갤럭시 에스 이십일 에프이가 출시할 것이라 예상했는데요. 다만 의미는 없는 게 국내 판매는 하지 않고 해외 일부 통신사에서만 공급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 시리즈부터 S 시리즈가 극심한 부진을 겪으면서 가벼운 가격으로 접근할 수 있는 에프이 시리즈 라인업이 정규화가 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상 에프이 시리즈는 에스이 시리즈처럼 가격을 내리고 전 모델의 부품 재고 소진을 위함인데 이번에 출시할 모델은 국내 출시도 하지 않고 예상 가격이 칠십에서 팔십만 원 선이라고 하니까 약간은 의아하긴 합니다. 그래도 코로나로 인해서 반도체 생산이 어려웠던 점을 생각해본다면 국내 시장보다는 해외 시장이 좀 큰 편이긴 하니까 이럴 수 있겠다고는 생각은 드네요. 소비자 입장에서 본다면 차라리 성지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일을 저렴하게 구입을 해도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이번 소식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드는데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출시가 다가오는 현 시점, 성능 측정 사이트인 긱벤치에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테스트 점수가 싱글 코어는 육백구십일 점, 멀티코어는 삼천백육십칠 점이 나왔는데 해외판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기준으로는 스냅드래곤 팔구팔 프로세서로 성능 점수가 싱글 코어 천이백 점, 멀티코어 삼천구백 점으로 아직 최적화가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아쉬운 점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 기대해 볼 만한 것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플러스의 테스트 기록을 보시게 되면 첫 테스트는 싱글 코어 사백칠십오 점, 멀티코어는 천삼백구십삼 점이었지만 이후 각각 싱글 코어 천칠십삼 점, 멀티코어 삼천삼백팔십구 점으로 크게 향상되었기 때문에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에서는 엑시노스 이천이백의 지피유 성능이 스냅드래곤 팔팔팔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향상되었고 고성능 모드에서는 스냅드래곤 팔구팔의 지피유 성능을 능가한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성능을 세팅하여 나올지는 공식 출시가 된 이후 성능 벤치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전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실물이 공개가 되면서 내년 이월로 예정되어 있는 삼성의 언팩 행사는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실 텐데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에 노트 시리즈를 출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간의 관심이 더더욱 S펜 탑재 여부로 쏠렸는데요. 그런데 이게 웬걸, 이번 작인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서 S펜이 내부에 수납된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결국 노트 시리즈와는 통합이 된 것이라 볼 수 있겠는데요. 반도체 생산 어려움으로 인해 최신 스마트폰 출시 이후 품귀 현상을 떠올려보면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은 사전 예약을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전 예약 혜택에 대해서 정보가 나온다면 그때 또 준비해서 가지고 와야겠네요. 이렇게 하반기 스마트폰 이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아무래도 저는 노트 유저로서 갤럭시 S 시리즈와 통합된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가격 추세를 봤을 때는 성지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일의 가격은 더 떨어질 것이라 예상이 되는데 거의 공짜폰 수준으로 내려가진 않을까 생각됩니다. 관련 성지 정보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로 남겨놓았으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